너랑 썸 타는 기분이야.
썸이다, 썸.
스킨십 진짜 좋아해.
만나자마자 스킨십 하자. 대화가 점점 야해지는데?
설렌다.
<laughs>
아, flirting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남자야.
뭔가 되게 로맨틱하다.
안녕.
안녕, 겨울아. 아니, 경울아래.
어, 어, 나 겨울이야. 안녕하세요. 쇼트트랙 선수 곽윤기입니다. 겨울을 사랑하는 겨울입니다.
안녕하세요, 화사입니다. 저는 여름이고요. 여름을 좋아해서 여름이에요. 난 여름을 사랑해.
여름 너무 덥잖아. 너는 여름 어떤 걸 사랑해?
항상 이유가 없어.
오, 너무 좋은 말이다. 근데 난 여름에도 좀 추울 때가 있어.
<gasps> 왜 겨울을 좋아해?
오타가 많으세요, 이분. 엄지가 뚱뚱하신가 봐요. 아니, 핸드폰이 엄청 작던가. 땀이 너무 많아, 나. 그래서 여름은 항상 힘들어.
힘들 만두. <laughs> 지금 이어폰에서 달달한 노래들만 나와서 하이틴 무비 찍고 있는 기분이야.
나도 <laughs> 너랑 썸 타는 기분이야.
<laughs> 나도. <laughs>
근데 너가 동성이면 어쩌지?
<laughs> 동성도 좋다. Come on. 아, 몰라요. 음악 때문이에요. <laughs> 음악 때문에 그냥 인사마저도 너무 설레게 느껴졌어요. 이 사람이 여잔지 남잔지도 모르는데.
누구든 상관없어요. 이게 다 상관없이 그냥 첫 만남의 설레임이 심장이 좀 뛰는 거예요. 설레갖고. 난 애교가 많아. 애교 많은 친구 어때?
오, 애교 좋아. 애교 사랑해. 아이고, 사랑해.
예. 이분 남자 같아요. 엄지가 너무 커서 오타가 계속 나오나 봐요.
나도 애교 많은데 사람들이 눈치를 못 채. <laughs> 저 진짜 많아요. 티가 안 날 뿐이에요. <laughs>
애교는 눈치를 채게끔 해야 되는데. 음, 음, 이렇게. 내가 한 수 알려줄게.
오, 난 은은한 애교 좋아해. 나는 스킨십 좋아하는 것 같아. <laughs> <laughs>
음, 뭐랄까요?
저한테 애교가 많다는 건 스킨십도 좋아하고 되게 사랑 많이 표현하는 그런 게 저한테는 애교라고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는 스킨십을 좋아한다라는 말을 했던 것 같아요.
나도 스킨십 진짜 좋아해.
오, 우리 그럼 만나자마자 스킨십 하자.
뭐야 이거?
나도 안는 거 너무 좋아해. 안는 게 더 좋아.
어쩌지? 잠깐만.
<laughs> 대화가 점점 야해지는데?
설렌다.
<laughs> 어.
뽀뽀보다 안는 게 좋아?
넌? <laughs> 썸이다, 썸.
난 둘 다 좋아.
와우, 둘 다 좋대. <laughs> 이따 그럼 둘 다 하자. <laughs>
알겠어. 나 방금 좀 연습했어. 엠비티아이 뭐야?
아이엔에프피, 이엔에프피. 나 지금 E야. <laughs>
적극적인데? 나는 아이에스티제이, 이에스티제이.
우와, 나랑 완전 반대야.
반대 어때?
좋아. 반대인 사람이 너무 편하고 재밌어.
나도 반대가 좋아. 노래도 있잖아. 반대가 끌리는 이유.
호, 플러팅 좀 하는데 난 못해. 빤스만 입고 있어서.
빤스만 입고 계시다는데요? 뒤에서 빤스만 입고 계신다는 거예요, 그러면?
똥꼬가 제 이렇게 발밑에서 저랑 같은 포즈로 이렇게 자고 있는 잠옷 차림이다 보니까 초면에 보내기는 좀. 네, 잠금 화면이야. 바다 반짝이는 거 보여?
아, 아, 이게 검정 화면이 아니구나. 설명 없었으면 몰랐을 거야.
올리고 <laughs> 봐야 돼.
뭔가 천생연분 같은데? 난 별이고 넌 밤하늘이니까 우리 참 잘 어울리겠다.
이런 멘트는 하지 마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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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멘트들이 좀, 좀 그렇잖아요. <laughs> 오,
와, 진짜 나랑 다르다.
정말 에스티다. 난 정리를 딱히 하지 않아.
아, 진짜 나랑 다르다.
와, 파일명 무슨 일이야? <laughs> 파일명들이 너무 유쾌했어요. 미친놈. 누르면 미친놈. 난 그럼 맨날 미친놈이야. <laughs>
맨날 미친. 왜? 너 돈 많이 써?
숨만 쉬어도 돈이 새. <laughs> 가계부 어플 쓰는 사람 처음 봐.
쓰여지는지 파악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.
난 파악하는 게 싫어. 알고 싶지 않아.
근데 그만큼 돈을 많이 쓴다는 건 돈이 많으신 분인가 보다. 부자구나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
그냥 생각이 없는 거지.
사실 그럴 수도 있다. 시원시원하게 잘 쓰시는 분들이 오히려 전 좀 부러워요.
가계부나 이런 사소한 포인트에서 진짜 꼼꼼하시구나. 생활력도 되게 강하실 것 같고.
운동은 해?
열심히 해. 넌?
난 운동을 진심으로 해. 그냥 안 해.
운동을 한다는 거야, 만다는 거야?
삶에서 운동 되게 중요해. 매일 해.
난 근력은 일주일에 세 번, 러닝은 매일.
오, 딱 좋다. 패턴으로 봤을 때 운동선수는 아니네요.
박사님이시겠네.
아! 그냥 박사기만 할까? 외국은
어디 다녀왔어?
나 프랑스에 다녀왔어.
어? 어? 나돈데?
헐.
며칠 전에 파리 갔다 왔어.
나도 있었다고. 우리 만난 거 아니야?
야! 너 운동선수지? 운동선수. 운동선수다. <gasps> 운동선수다. 이게 탁 갑자기 전구가 삥 켜졌어요. 알겠다.
아, 잠깐만, 당황하면 안 돼.
넌 운동선수야. <laughs> 알았다.
어? 정확한데? 야, 고마워. 극찬이네. 유후!
<laughs> 당황했지?
<laughs> 유후! 유후!
<laughs> 아닌가? 관리 열심히 하고서부터 자꾸 단계 땡기는데
어,
왜 그러는 거예요? 운동 선생님? <laughs> 맞죠? 운동선수?
나는 샤워할 때 욕실화 신고 욕실화 벗고.
벗고.
아, 이런 이런 이런.
오. 반대 좋다.
왜 안 신어?
맨발 좋잖아.
여름답다.
지금도 맨발인데.
자연인 같아.
보여줄게.
아, 플러팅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남자 발이야.
<laughs> 왜? 왜 다 웃는 거야?
와, 넌 발도 예쁘다.
이 사람 내 발 보고 욕했죠? <laughs>
남자죠? 에휴. 많은 선수들의 발을 많이 봤죠. 그 통계로 따졌을 때, 아, 이거는 남자의 발이다.
아, 남자 말 아닌데. 어, 이게 어떻게 남자 말이야. 불구스름의. <laughs> 퇴근 후 보러 가겠다고 하니까 힘드니까 오지 마. 잠만.
배려해주다니.
배려해주다니.
나랑 닮았네. 그러니까 봐봐, 남자야. 남자 마음이 같거든.
결국 보러 갈 거야?
응, 갈래. 일 분이라도 봐야겠어.
나돈데. 보고 싶은데 어떡해.
아니야, 남자야, 얘. 얘 남자야. 얘 남자야. 아.
누구지?
근데 나 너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.
너무 궁금해, 겨울이.
넌 최애 메뉴가 뭐야?
식단 중이어서 샐러드 사 먹어. 아, 좀 쑥스러운데? 이렇게 공개해도 되는 건가?
오, 진짜 샐러드만 먹네? 옐로우볼 삼만 이천 원. 혼자서 삼만 이천 원씩 먹고 많이 먹네.
배고파.
치킨 좋아해?
사랑하지.
나 치킨 무료야. 늘.
왜? 너 치킨집 사장이야?
오, 비슷해. 제가 치킨 쿠폰이 좀 많이 생겨갖고 약간의 생색을 내고 싶을 때 치킨을 시켜 먹으면서 소확행을 누리고 있습니다.
어? 뭐지?
내가 만든 요리 김치찜 중.
헐, 침 나와. 배고프다. 배고파. 아니, 뭐 과자 같은 거 없어요? <laughs> 먹으면서 해도 돼요?
남자다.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? 취소 가능한지. 예. 그 샌드위치는 식단에 좋지 않아. 당장 내려놔. 차라리 물을 마셔.
조용히 해.
아, 이미 한 입.
먹었다.
그러면 맨 위랑 아래 빵은 제거해줘.
<laughs>
저탄.
알겠어.
어, 예! 잘했어. 세상에 음식이 딱 하나 있어. 그럼 뭐 먹을래?
음, 해산물.
난 면을 엄청 좋아해. 그리고 해산물을 좋아하는 너의 그런 면이 좋더라. 유후!
왜 그래 또 왜 자꾸 그런 멘트를 치고 오는 거야?
<laughs> 재밌잖아. 난 이런 아재 개그 취향이야.
아재들 그렇게 안 해. 크크크.
넌 몇 살이야?
난 돼지띠야.
돼지 구십오 년생이구나.
어떻게 알았어?
나 뱀띠야.
뱀띠 몇 살이지? 공일 년생? <laughs>
난 공일.
공일 년생? <laughs> 정말. 오늘 너의 운세래.
행복한 하루가 기대되는군요. 기분 좋은 소식도 들려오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특별한 교감도 예상되는군요. 맞는 것 같아. 느낌이 좋아.
오늘 특별한 날이 되기를. 재밌게 본 거 추천해 줄래?
나 이 시절 영화 좋아.
사랑한다, 진짜. 햇빛 좋은 날 내 머릿속에 지우개 틀어놓으면 너무 나른하고 좋더라.
최고의 영화지. 이거 마시면 우리
그만. <laughs>
<laughs> 그만!
플레이리스트?
좋다.
특히 요새 컨트리가 너무 좋아.
포스트 말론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.
너도 좋아하는구나.
이걸 좋아해.
아, 내가 완전 좋아하는 사람이야. 나 재즈 완전 좋아해.
오, 오, 진짜?
그리고 잘 불러라고 말하면 너무 스폰가? <laughs>
라이브 공연 더 좋아해.
오, 통하는 구석이 많군.
오! 이게 운명처럼 너무 잘 맞는 거예요.
뭔가 이 사람 통한다. <laughs>
뭐야, 왜 이렇게 잘 맞아? 기분 째진다. 유후.
<laughs>
음악 취향 닮았다. 아니, 이거 난 모를 것 같아. 너무 귀여워서 몰라 이건.
너무 귀여워.
아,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
운동선수? 치킨집이라 그랬는데 치킨이 무료래. 공일 년생 파리를 갔다 왔다. 근데 매일 한대 운동을. 모르겠어요.
와, 저를 무슨 근육맨으로, <laughs> 근육맨으로 아주 그냥.
<laughs>
아, 이런. 아, <laughs>
<laughs>
아, 아, 그렇군요.
와, 아니.
그렇군요. 네. 어, 안 해, 안 해.
아니.
아, 안 해, 돼. 어, 너무 반갑다.
와, 생각도 못했어요.
저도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내양.
네. <laughs> 시간이 필요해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다시 좀 커튼 뒤로 갈까요? 그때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까, 아, 이거 너무 민망해요.
<laughs> 네.
<laughs>
음.
어, 닉네임. 오, 아, 어, 맞아요.
겨울에 사는 남자입니다. 네, 딱 보자마자 아, 이 사람, 이 사람 뜨겁다.
<laughs> 여름, 여름.
네.
너무 잘 어울리세요. 이름이랑 뭔가 이미지랑.
음. 너무 잘 어울려요. 뭐예요? 오늘 소개팅이에요?
<laughs> 되게 어렸을 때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. 뭔 느낌인지 아시죠?
아, 네, 네.
네, 막 네이트온 이런 걸로 막.
답장 올 때까지 기다리고 그 기다리는 마음이 그 어렸을 때 마음 그때가 떠오르더라고요.
어, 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.
전 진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
저도. 헉, 너무, 맞아.
잠깐이지만 정말 너무 설렜어요.
제 이번에 노래가 나왔거든요.
네. 축하합니다.
네, 타이틀곡이 나라는 곡인데 이게 나야.
나
어쩔 건데? 좀 이런, <laughs> 이런 거예요.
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<laughs> 아, 어, 곡 자체는 되게 하우스풍에 되게 신나고 클럽이나 이런 데서도 되게 잘 어울리는 신나는 곡인 것 같아요. 클럽 좋아하세요?
아, 아니요.
어, 거짓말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설레는 영화 한 편을 본 느낌이었어요. 그죠?
이거 마시면
아, 진짜 그만하세요, 그런 거.
<laughs>
느낌. 감사합니다.